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이 홍해를 건넌 후에 하나님께서 바로의 군대와 병거를 물속에 잠기게 하신 일을 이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찬양하는 내용으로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21절에 미리암과 여인들이 화답하는 내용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찬양의 내용을 보면 이 애굽 군대를 이끄는 지휘관들이 자신감에 차 있었고 또 이스라엘을 잡아 탈취물을 나누겠다는 교만과 탐욕으로 가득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9절과 10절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원수가 말하기를 내가 뒤쫓아 따라잡아 탈취물을 나누니라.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내 욕망을 채우리라. 내가 내 칼을 빼리니 내 손이 그들을 멸하리라 하였으나 주께서 바람을 일으키심에 바다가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거센 물에 납같이 잠겼나이다. 아멘. 그들의 교만과 탐욕 하나님께서 깊은 바다에 던지시고 애굽 군대를 멸하셨습니다. 이렇게 인간의 계획은 위대하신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들의 모습을 보면은 참 물에 잠길 때 돌처럼 가라앉고 납같이 잠겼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애굽 군사들이 자랑하던 그 병거, 말, 칼 아무 소용없었고 한낱 지푸라기처럼 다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대적을 심판하신 하나님 앞에서 모세가 2절에서 고백하기를 여호와는 힘, 노래, 구원이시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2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아멘. 여기에 고백이 이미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래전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셨고 그들의 조상을 지켜주셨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후대인 그 당시 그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셔서 애굽의 손에서 지켜주시고 건져주시는 은혜를 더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 하나님의 그 예비하신 땅으로 인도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이 홍해 사건을 들은 이방 백성들은 이스라엘 백성, 약속의 땅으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려워했습니다. 13절서부터 15절까지의 내용 우리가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으로 주께서 구속하신 백성을 인도하시되 주의 힘으로 그들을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게 하시나이다. 여러 나라가 듣고 떨며 블레셋 주민이 두려움에 잡히며 에돔 두령들이 놀라고 모압 영웅이 떨림에 잡히며 가나안 주민이 다 낙담하나이다. 아멘. 주의 거룩한 처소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 그리고 주변의 국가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 그 이스라엘 백성의 그 은혜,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셨기 때문에 그렇게 그들이 보호받고 또 사람들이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노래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께 살아계심을 그렇게 고백을 했고 찬양을 했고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확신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 본문에 보면은 그렇게 찬양하던 그들이 3일간 광야길을 걸으면서 목이 마르자 어느덧 승리의 기쁨은 사라져버리고 원망과 불평이 쌓임을 또 우리가 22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마라라는 곳에서 물을 발견했지만 써서 마시지 못하자 또 그 불평이 크게 달하죠. 24절 보면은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렇게 불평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모세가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그 쓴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에서 그리고 그 이전에 그 조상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고 또 하나님의 권세를 찬양했지만 또 목마름에 금세 낙심하는 모습, 이런 연약한 모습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고도 불평하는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셨다는 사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도 이와 같습니다. 이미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선대들을 통하여서 그 은혜를 보여주셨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임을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그 은혜를 체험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우리는 쓴물을 맛볼 때 그때 또 불평하게 되고 또 그런 모습, 그 연약함이 우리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자를 위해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은혜를 베푸시니 오늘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함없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입술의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니 우리 또한 변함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주의 백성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승리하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